그나마 가장 가성비 있게 워크스루밴 1톤 베이스 모터홈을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지난해도 나가긴 몇 대 나갔어요. 근데 그 사람은 호응이 아주 좋았어요.
요게 굉장히 히트를 친 거죠. 확장 테이블.
아니, 저희들 잘못으로 들어온 것은 거의 없어요. 올해는 아주 무결점의 차를 만들려고 애를 많이 쓰고 있어요.
네, 경기도 양주에 있는 리무진 캠핑카를 방문했습니다. 자, 지금 공장 마당에 보시면 알겠지만 리무진 캠핑카는 이렇게 네, 봉고 워크스루밴이죠. 네, 워크스루밴 일명 지금도 그런 말 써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담배차. 네, 이거 보시면 이렇게 밴 타입으로 나와 있는 이런 워크스루밴만 전문으로 만드는 업체입니다. 지금 보시면 공장 마당에 차량이 쫙 서 있는데 요거 지금 이제 개조 전이죠. 예, 작업하기 전에 차량이 지금 서 있고 이쪽으로 가면은 또 더 있습니다. 예, 저 안쪽에도. 그래서 아마 지금 국내에서 이런 워크스루밴 신차를 가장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는 회사가 아닐까. 예, 저기 보시면 쫙 또 서 있죠. 네, 이런 회사인데 많은 업체가 있지만, 네, 그래서 굉장히 그나마 가장 가성비 있게 워크스루밴 1톤 베이스 모터홈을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그래서 금액도 5천만 원대에 다 구매할 수 있는, 네, 이런 차량들이고, 10년간 1톤 베이스의 워크스루밴만 개조, 캠핑카로 개조하는 국내 유일한 회사입니다. 경기도 양주에 있는 리무진 캠핑카 한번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쪽이 또 이제 새로 오픈한 전시장까지 있습니다. 기존에 전시장이 없었는데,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드디어 전시장까지 이제 오픈하셨네요.
예.
지금 리무진 캠핑카는 지금 이렇게 꾸준하게 지금 고객들의 수요가 있는 차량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지금까지 몇 대 출고하신 거죠?
예. 예.
10년간?
소나 330만 한 500대 나갔어요.
500대.
500대가 저번 11월 달에 나가고, 그 이전에 이제 그 몇 년 동안 또 버스가 많이 나갔죠.
네. 버스도 하시고.
예.
그래서 창업하신 지 10년 되신 거죠?
올해 햇수로 10년째입니다.
10년. 캠핑카는 이제 버스는 이제 거의 안 하시고.
아, 버스는 완전 뭐 손을 놓다시피 했어요.
네, 안 하시고. 이제 이렇게 지금 워크스루밴이죠.
예, 딱 한 푼만 하고 있어요.
네, 워크스루밴 하나만 계속 생산하십니다.
예, 예.
자, 안쪽에 보시면 과감하게 화장실과 샤워실을 빼버린 버전이 나왔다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보통 이렇게 이제 1톤 베이스에 이제 우리가 클래스 C 타입이라고 그러죠.
예,
절개를 해서 뒤에 캐빈을 붙이는 이제 큰 그런 기함급 캠핑카들에 비하면 워크스루밴 자체는 차체는 작지만 그래도 화장실, 샤워실까지 있는 버전이어서 가장 좀 활용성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샤워실, 화장실을 빼신 이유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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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들이 한 2, 3년 전까지만 해도, 싱크대를 넣고, 화장실이 있었는데, 2, 3년 전부터 싱크대가 별 사람들이 찾지를 않아요.
네. 네.
왜냐하면은, 저희들 안에 사용한 목재들이 아주 고급 하이그로시인데 안에서 그 된장찌개나 요리 몇 번 하고 나면 약간 찐득이는 지어요.
아,
그래서 거의 대부분 모든 캠핑카들은 요리를 바깥에서 해요.
네.
그래서 작년부터 이제 싱크대를 빼버리고 싱크대 빼고 화장실 있었는데 올해는 기존 그 캠핑카 운영하시는 분들이 화장실을 빼고 싱크대를 넣어달래요.
화장실을 빼고 싱크대를.
예, 예, 예.
그래서 보시면 원래 보통 이 자리에 이제 화장실이 있었잖아요.
예, 맞아요. 그렇습니다.
여기를 빼버리고 이렇게 지금 이제 수전이죠.
그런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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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전과 이제 싱크대를 만드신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냉장고가 들어가는 부분으로.
예, 그런데 저게 대개 화장실 있는 사람들이 10명 중에 8명, 9명이 창고용을 많이 써요.
네. 아,
창고용을 쓰는데 지금 이걸 주문하시는 분들이 기존 캠핑카를 가지고 있던 분들이 화장실 필요 없으니까 그럼 이렇게 화장실 없이 싱크대 버전으로 만들어 달라고 해서 했는데 지난해도 나가긴 몇 대 나갔어요.
네.
근데 그 사람은 호응이 아주 좋았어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아예 올해는 2023년형 이제 신모델로 해서 싱크 버전을 만들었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제가 잠깐 요거 찍고 있는데요.
예.
시청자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요게 이제 화장실이 이제 없어지고 싱크대를 만든 버전이고, 네, 소나 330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막혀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한번 열어봐 주시죠, 화장실 좀.
예.
보시면 여기가 이제 화장실 들어가기 때문에 네, 이렇게 샤워실 화장실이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네, 근데 요걸 과감히 없애버리는 거죠.
예. 하고, 여기 이제,
네, 그래서 이동식 변기로 쓰게 되는 거고, 쓰는 부분인데 요게 이제 없어지게 되니까 여기 냉장고가 일로 가게 되는.
예, 예. 예. 예, 냉장고가 옆으로 옮겨지고, 싱크대 버전은 화장실 없는 버전은 많이 넓어져요.
네, 네, 그렇죠.
화장실 줄어드니까.
네, 확실히 장점은 공간이 넓어진다라는 거, 없어지기 때문에.
네. 예, 공간이 넓어지고, 주로 저걸 찾는 손님들은, 기존 캠핑카를 가지고 있던 분, 안 그러면 캠핑카를 운영해 본 사람들이 이제 저 버전을 찾아요.
실질적으로는 화장실 샤워실을 잘 안 쓰게 되니까 과감하게 공간을 더 확보하자, 이렇게 가는 거죠.
예, 맞아요. 그래요. 예, 예, 그래요. 예.
네, 그래서 한번 저희가 공간 비교를 해볼게요. 뒤에서 바라볼 건데, 자, 뒷문을 열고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화장실 샤워실이 있는 버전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요런 공간의 크기가 나오죠.
예, 예.
자, 그러면 저희가 화장실 없는 신버전으로 한번 가볼게요.
예, 예.
자, 요게 이제 화장실 샤워실 없앤 버전입니다.
예.
야, 딱 봐도 일단 개방감이 확 좋아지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별거 아닌 차이 같지만 그 공간이 이게 사이즈가 대략 얼마 되죠? 화장실 샤워실 원래 폭이랑 넓이가
700에 800인데, 예, 7, 80cm인데, 지금 저 이제 화장실은 위에까지 쭉 올라와 있고, 냉장고도 위에 올라와 있는데, 좀 내려가 버리니까, 공간감하고, 엄청 넓게 보여서 쓰기는 아주 편리하대요.
70, 80cm. 예. 네. 네. 뭐 리무진 캠핑카는 이제 이미 고객분들이 굉장히 많고 제품의 어떤 퀄리티에 대해서는 이미 뭐 다 뭐 더 이상 보지 않아도 되죠. 그죠?
<laughs> 예, 예.
이미 이거 하나만 만들기 때문에 회사가 굉장히 어떤 집중이 잘 되는 업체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생산 자체도 이제 모듈화 되어 있기 때문에 불량도 거의 없죠.
예. 예, 그렇습니다. 불량 안 나와요.
안 나오죠.
불량이 거의 아예 뭐 거의 안 나오다시피 해요.
그렇죠. 10년간 이미 다 그게 이제 걸러지고 걸러져서 제품이 이제 퀄리티가 굉장히 올라가면서 불량도 없어지는, 네, 요런.
예. 예. 저희들이 이제 한 모델만 생산하다 보니까,
네.
직원 한 사람이 한 공정에 1년 내내 똑같은 작업만 하고 있어요.
네. 아,
1년 내내. 그 바꾸질 않아요. 그렇다 보니까 1년 동안 예를 들어서 목공하는 애는, 목공하는 작업자는 1년 내내 목공만 해요.
아,
이러다 보니까 아주 미세한 조그마한 불량이 어떤 문제점이 있으면 그걸 해결하고 넘어가요.
아.
그렇다 보니까 전 캠핑카 차량 전부가 그런 식으로 돼서 모든 직원들이 전부 1년 이상, 1년 이상 그 작업만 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옛날에 일본의 어떤 가내수공업 할 때 보면 그 장인들이 그렇게 한 부분만 계속 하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거기서 하다 보면 경지에 이르게 되면 <laughs> 이제 거의 이제 불량이 날 수가 없는 거겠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렇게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금 소나 330, 요 330 뭐 요 모델 갖고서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계속 만들기 때문에 그렇게 불량률 없이 만드는 이제 국내에 몇 안 되는 워크스루밴 제조 회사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워크스루밴으로 캠핑카를 만드는 회사 국내 많이 없습니다.
예. 예, 거의 없습니다.
네, 네, 그래도 아마 거의 그 규모상으로는 아마 가장 크지 않을까, 리무진 캠핑카가, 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예, 맞습니다.
고객분들도 워낙에 이제 뭐 500대 이상 출고했기 때문에, 네, 제가 한번 좀 들어가 볼게요, 먼저.
예, 예,
자, 이게 먼저 가격을 좀 볼 텐데, 요게 지금 소나 330이죠.
예,
330, 요게 이제 풀옵션, 판매 중인데 D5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네요.
예, D5에 풀 옵션이고, 부가세하고 개별 서비스가 포함이 된 가격입니다.
네. 네. 그래서 5,880만 원에 판매가 되는 거죠.
예, 예,
요게 화장실 없는 버전이 이런 거고, 화장실 있는 버전 가격이 좀 더 나갑니까?
예. 아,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예.
가격 차이도 없네요. 네.
화장실하고, 화장실 없는 대신에 이거 싱크대가 들어가고, 거기 들어가게 되면 거의 비슷한 금액적 거의 비슷해요.
예. 아, 이렇게. 아, 그럼 거의 비슷한 거니까 이제 소비자들은 선택만 하면 되는 거죠.
예.
나는 공간을 또 중요시하면 없는 버전으로 싱크대 버전으로 가는 거고, 나는 공간보다는 화장실이 있어야 된다 하시면 저기 보시는 저렇게, 네, 330 기본 모델로 가면 되는 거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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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습니다.
가격은 거의 비슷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5,830만 원, 5,930만 원, 요 정도 차이예요.
예, 예.
네. 자, 그럼 먼저 싱크대 없는 버전은 한 번도 못 봤기 때문에 이거 제가 한번 들어가서 한번 자세히 볼게요.
예. 예.
그레이 버전 하나입니까?
그레이가 있고 화이트가 있는데, 지금 화이트는 바깥에 있고, 지금 오늘 전시는 이 그레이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레이로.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지금 사이드 스텝 나와 있고요. 자, 한번 들어가 보시면 아, 확실히 들어왔을 때 꺾지 않아도 되네요. 발을 꺾지 않아도 되네요.
예, 예.
여기가 막혀있지 않으니까.
예.
네, 그리고 이 공간 자체는 뭐 어차피 정해진 공간이고요.
예.
네, 다시 올라가 보시죠. 여기 지금 평탄되어 있는 공간 사이즈가 얼마나 되죠?
여기 1m 90에 1m 70이에요.
네, 1m 90에 1m 70.
예.
네, 그렇게 되어 있고 여기 에어컨 달려 있습니다.
예. 예.
자, 리무진 캠핑카는 기본 배터리가 얼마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까?
지금 450이 기본 장착인데, 이번에 프로모션 500대 출고 기념으로 해서, 배터리 600 올려드리고, 예, 기본 600으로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뒤 플래카드가 하나 있는데, 블랙박스나 또 안 그러면 이제 위성 안테나, 또 뒤 창문이나, 요쪽은 하나를 이제 그 이번 20대에 한해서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네. 네. 아, 기본 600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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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대 한해서.
예.
이런 이제 워크스루밴을 개조한 차량들은 굉장히 합리적으로 캠핑을 이제 캠핑카를 살려고 하시는 분들, 근데 그런 분들이 타깃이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은퇴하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주차도 좀 편리하고 택배차가 들어가는 곳은 다 들어가기 때문에, 네.
예. 예. 아니, 그럼요. 예.
지하주차가 안 되죠, 근데?
예, 지하는 못 들어갑니다.
네, 지하는 안 들어가는 거죠.
예.
네, 그래도 그렇게 활용성 있게 쓸 수 있는 제품인데 품질은 정말 좋습니다. 한번 열어봐 주시죠. 네, 수납 공간도 하이 글로시 가구로 해서, 네, 이렇게 해서 총 8개, 7개의 수납이죠.
수납이 좀 많아요. 예.
양쪽으로. 그래서 수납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거죠.
많습니다. 저기도 있고, 예.
네, 그래서 짐도 많이 실을 수 있고, 네.
아, 자, 아니.
자, 여기 에어컨에 스피커까지, 그리고 이제 스마트 TV 미러링도 됩니다.
예. 예, 스마트 TV입니다.
네, 돼 있고, 요것도 테이블로 바뀌죠.
예, 바뀝니다.
올리면, 네, 바뀌는 부분이 있고요.
예.
한번 보여주시죠, 제품은.
요걸 내가 보여드릴게요.
네. 그래서 열어주는 거고.
여기 이 정도 들어가고,
네.
여기도
뭐 지금 보시는 이 기능은 워낙에 다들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 네, 보시면 이렇게 해서 또 이제 라운지형 테이블로 바뀌는 거죠. 네. 이렇게 뭐 식사할 수 있는.
이렇게 바뀝니다. 예.
대표님 봤을 때 이 차량 이제 지금 리무진 캠핑카에 있는 차량은 대부분 2인용이라고 보시면 되죠.
예, 2인용입니다. 예.
맥시멈 3인까지는 가능하지만 그래도 두 명이 가장 부부 사이.
예, 둘이 주무시면은 좀 뒹굴어도 괜찮고, 한 손주 한 명 정도는 뭐, 이제 주무셔도 별 큰 문제가 없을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네. 부부의 손주 한 명. 네, 그렇게 딱 사이즈가 정해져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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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요리를 하시기 때문에 이제 좀 더 장점이 있겠네요. 이런 부분들은 냉장고가 밑에 있고요.
예. 하고 또 하나 특징이 뭐냐 하면은, 다른 집에 가면 이제 그 부엌에 선반이나 뭐 그릇 있는 통들이 있는데 저희들은 그게 조금 좀 보기 싫어서
안쪽으로.
이제 그릇이나 뭐 양념이나 이럴 수 있도록 안에 그 내부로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벙크 쪽, 여기는 네, 탑승이나 승차 절대 안 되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캠핑장에 쓰는 곳이 아니고 여기는 이제 수납 공간으로 보통 이불이죠.
예. 예, 이불이나, 예, 옷가지나 그렇게 넣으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당연히 walk-through가 됩니다.
예, 예.
이쪽으로 한번 대표님 보여주시죠. 운전석을 통해서 이렇게.
아, 이러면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그러면 비 올 때, 눈 올 때 사실 밖에 나갈 일이 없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왔다 갔다 해도 네, 다 됩니다.
예, 예.
네.
이렇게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아예 밖에 이렇게 써놓으셨네요. 창고에다가.
예.
네, 창립 10주년 기념 <laughs> 500대 기념 특별 이벤트에서 네, 2023년 소나 330부터 출시가 되고요.
2023년, 예. 예.
배터리 600A의 이동식 변기, 백미러 크롬 도금, 자전거 캐리어 중 선택이죠. 파란색 글씨는 선택 하나죠.
예, 예, 예.
네, 기본은 배터리 600A의 이동식 변기, 백미러 크롬 도금까지는 기본 해주시는 거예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20대 한정으로 네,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대표님 전화번호 몇 번이에요? 전화번호 안 나와 있네요, 여기는.
그 010-7172-1954.
네. 네.
예.
7172-1954.
예.
리무진 캠핑카.
예. 하고 또 회사 전화는 031-840-4541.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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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도 양주에 있습니다.
예, 예.
주소도 말씀해 주시죠. 양주시
양주시 옥정동 454-1번지.
네, 옥정동
예, 예.
454-1번지 오시면 4대 모델이 딱 전시되어 있으니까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이제 요거는 아까 좀 전에 봤던 기본 이제 천연무늬 내추럴하게 표현한 제품인데 보이시죠? 예.
지금 무늬, 보이는 무늬가 합판에다가 나무를 우리 종이짝처럼 켜가지고 붙인 겁니다.
네. 네. 아, 그럼 작업이 좀 까다롭겠네요.
이거 엄청 까다로워요. 그래서 이게 가구용 합판 중에서는, 목재 중에서는 가장 비싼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광도 나기 때문에 고급스러워 보이거든요.
예. 예, 무늬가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살짝 또 여기 그렇지만 들어가 보시면 전체 가구가 다 이렇게 표현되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좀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무늬를 살린 거죠.
예. 예. 예, 예. 예.
나무 무늬를 살린 제품.
그래서 이 합판 문제 때문에 요 기본에서 한 50만 원 정도 합판 값만 더 올린 거예요.
그래서 가격이 요거는 5,930만 원.
예. 5,930만.
요거에 제일 비싼 거죠. 그러니까 가구 때문에.
예, 그럼요. 제일 비싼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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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문 자체는 이제 워크스루밴 문 그대로 순정으로 씁니다.
예, 기아에서는 그대로입니다.
네, 열어보시죠. 이게 또 활용성이 좋아요. 네, 실내가 네, 좀 작은 만큼 밖으로 빼면 요게 굉장히 히트를 친 거죠.
예, 맞습니다.
요게 네, 확장 테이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한 뭐 대여섯 명이 앉아서 이제 캠핑을 할 수 있고, 네, 여기 이제 어닝이 있기 때문에 어닝을 펼치면 여기가 또 굉장한 공간이 됩니다.
예, 아마 5명 정도는 넉넉하게 앉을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듯이 요리는 대부분 밖에서 먹기 때문에 <laughs> 네.
예.
자, roll-up 버전인데요. 아, 요게 지금 아까 대표님 크롬 도금 요거예요?
예, 이 크롬 도금입니다.
서비스 된다는 게 20대 한정으로?
여기하고, 손잡이하고, 또, 이 윈도우 브러쉬.
아, 네. 아, 여기까지.
예, 윈도우 브러쉬하고 그 양쪽으로 다 붙은 거.
아, 이게 크롬 도금.
예.
요게 20대 한정으로 배터리 600A 플러스 요 이제 여기 윈도우, 네.
예. 예.
윈도우 브러쉬, 그 다음에 이제 백미러 쪽, 그 다음에
이것이, 이 시중에서 살려고 하면은 한 20만 원 정도 아마 들 거예요.
그리고 손잡이까지.
예, 손잡이까지.
이렇게 해서 크롬 도금까지 20대 한정 서비스입니다.
예. 예.
자, walnut 버전 보시면 색깔이 이렇게, 네, walnut으로 약간 다크한 느낌으로, 네, 들어간 제품이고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예. 예, 동일합니다.
옵션 동일하고요.
예.
네, 가구만 다른 거죠.
예.
네, 이렇게 walnut 버전. 그 다음에 화이트 버전인가요?
예, 화이트 버전이요.
네, 이렇게 돼 있고 화이트 버전도 보시면, 네, 화이트 버전 가격은 다 동일하고요. 네, 이렇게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어떤 게 가장 인기 많아요, 대표님? 500대 중에 어느 게 제일 많이 나갔어요?
이게 사람마다 좀 다른데, 제일 많이 나가는 게 아마 화이트지 싶은데 거의 비슷비슷해요.
네, 화이트.
금년에는 아마 저 천연물인 저 내추럴이거나 저 아마 화장실 없는 싱크 버전 저게 아마 제일 많이 나가지 싶어요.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리무진 캠핑카는 총 4개의 모델이 있는 겁니다. 소나 330의 화이트 walnut 그 네이처 모델이 있고, 그 다음에 하나 추가된 게 싱크대 버전.
예, 네. 예. 예, 싱크 버전입니다.
이렇게 4개의 버전입니다. 가격은 네이처가 약간 한 50만 원 정도 비싸고.
예, 좀 비싸고. 야, 지금 요 모델은 지금 그 휠을, 알루미늄 휠을 넣었어요.
네. 아, 이거 선택사항이잖아요.
예, 이 선택사항인데, 그래서 이제 이거는 5,960으로 돼 있어요.
아, 그러면 대표님 원래 기본이 이제 배터리 450A에다가 원래, 그리고 태양광 얼마 들어가죠?
예, 예. 570W 올라와요.
태양광 570W에
예.
당연히 무시동 히터, 네, D2, D5 다 들어가고 온수 매트까지 들어가서 가격이 보통 이제 5,880만 원인데, 네.
예, 예. 예, D5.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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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880. 5,880이 D5 들어갔을 적에 5,880인데, 요거는 특별하게 휠은 이제 프로모션에서 빠지는 거예요.
아, 빠지는 거고요.
빠지는데, 그래서 요 가격을 이제 휠 가격은 추가를 시켜놨어요.
아, 추가로.
예.
추가로 할 수 있는 옵션은 이제 휠이나 뭐 이런 거 몇 개 있죠. 뭐 도금한다거나 손잡이 같은 거, 그런 거.
예. 이번에 지금 이제 프로모션 해주는 저게 이제 저 중에서 20대 한정 끝나고 나면 저기 지금 한 세트 50만 원씩이에요.
네. 아,
이제 50만 원씩인데, 그거 이제 추가 옵션이 들어가고, 자전거 캐리어도 옆 붙어 있네 하고, 또 개 중에 아주 뭐 특별한 걸 요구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건 그때 봐서 거의 이제 별도로 산정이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AS가 거의 안 들어오겠어요. 그죠?
예, 거의 없는 편이에요.
고객 과실 외에는 아마, 그죠?
예. 그래서 저희들은 AS팀이 따로 구성되어 있는 게 아니고, 차가 들어와도 아주 간단한 기본적인 거, 한 20분 안에 끝나는 그거만 들어오는데, 일주일에 한 대 정도.
내부 과실 이런 거는. 네. 네. 기본적인 거. 한 대. 아.
지금 나온 건 1,500대 중에 한 대 정도 들어오는데, 요새는 또 배터리 뭐 방전이 많이 돼가지고 <laughs> 그분들은 현지에서 점프 시켜서 타는데, 아니 저희들 잘못으로 들어온 것은 거의 없어요.
아이고.
올해는 좀 더 완벽하게 해서 아예 불량이 나오지 않는 아주 무결점의 차를 만들려고 애를 많이 쓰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저도 이제 리무진 캠핑카를 벌써 한 세네 번째 촬영을 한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볼 때마다 느리지만 절대 한눈 팔지 않고 하나만 쭉 가시면서 고객들 확보해 나가시는 이 모습이 좋고 소비자들 입장에서도 믿을 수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또 갈 수 있는 거죠.
예, 예. 아니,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리무진 캠핑카 전화번호 다시 말씀해 주시죠.
아, 031-840-4541.
네. 네. 네, 주소는요?
아, 경기도 양주시 옥정동 454-1번지.
네. 네, 여기에 전시장 번호고요. 공장도 옆에 붙어 있습니다.
예, 같이 옆에 붙어 있습니다.
다 같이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예.
네.
결점이 없는 아주 최고의 캠핑카를 만들도록 노력을 많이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